오늘 말씀은 시편 십이 편 일 절부터 팔 절, 제목은 우리가 원하는 안전지대입니다. 세상의 특징, 불신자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 절 말씀처럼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물론 불신자들 중에도 매우 도덕적이며 정직한 마음의 소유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듭나지 못해 죄인의 영혼 그대로라면 근본적으로 죄를 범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겉으론 성인 군자 같을 수 있고 문제가 없을 땐 정말로 된 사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이 어디 태평 세월만 보낼 수 있겠습니까? 난관을 만났을 때, 인간의 노력으로 해결을 할 수 없을 때, 그때의 본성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 주변에 있는 이런 자들로 인해 고통을 당했습니다. 경건한 자들과 충실한 자들은 사라져 버렸는데 말입니다. 악인들은 자신만만하게 말합니다. 사 절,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두 마음으로 아첨하는 혀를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뻔뻔하기 짝이 없으면서도 낯이 두꺼운 사람, 부끄러움이라고는 일도 없는 사람들을 어떻게 이길 수 있겠느냐는 말입니다. 다윗은 사울왕의 두 마음에 얼마나 많이 휘둘렸는지 모릅니다. 귀신에 붙들릴 때 수금을 연주하여 정상으로 만들어주면 도리어 창을 던져 죽이려고 했으니 말입니다. 보통 멘탈이 아니곤 그 곁에서 연주가 아니라 서 있을 수도 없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엔게디 굴에서 십광야에서 두 번이나 살려주지 않습니까? 사울은 죽을 고비를 넘겼다는 사실에 다윗을 향해 자신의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순간이었죠. 언제 그랬냐 싶을 정도로 죽이려고 달려들었죠. 이러한 사울의 말과 마음에 다윗은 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으로 힘든 환경은 예측 불가능함이라 하겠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예측을 할 수 있다면 감당할 수 있습니다. 프로야구 경기에서 아무리 강력한 속구를 던져도 예측을 하고 있으면 홈런과 안타를 맞습니다.
사람들 중에서도 감당하기 어려운 사람이 예측 불가능한 사람입니다. 도저히 종을 잡을 수가 없는 사람 말입니다. 사울왕이 그러했습니다. 두 마음을 가졌기에 당연했겠지만 주변 사람들도 힘들었을 겁니다. 사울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악한 영에 붙들렸기 때문입니다. 악한 영은 모든 정도를 벗어납니다. 세상 사람도 그래서 그런 겁니다. 서두에 드린 말씀처럼 불신자들의 영혼도 결국은 사울 왕처럼 되고 맙니다. 배우고 익히며 도를 닦아도 악한 영에 붙들리면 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예측 불가능한 사람들과 어울려 살려면 믿는 우리는 어디에 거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신 곳으로 가야 합니다. 오 절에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안전지대를 준비해 두셨습니다. 아지트라는 말이 있듯이 그 누구도 해할 수 없는 곳이 하나님의 안전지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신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을 의미합니다. 재난 영화를 보면 아주 멀거나 은밀한 곳으로 숨어들게 만들죠. 그런데 그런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바로 그곳에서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는 말씀처럼 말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인치기까지 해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도 그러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지금 현재 이곳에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마음껏 누리기 위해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육 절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진리이며 완전 무결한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침하고 두 마음으로 미혹해도 흔들리지 않기 위해선 말씀에 대한 확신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미래에 어느 때에 그렇게 살겠다는 것이 아니라 오늘 바로 이 시간이 주의 말씀에 확실하게 붙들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